제주도엔 한 해에만 1조 원을 버는 과일이 있습니다. 겨울이 오면 온 국민의 손톱을 노랗게 물들이는 이 과일은 바로 나무에 열리는 황금 열매 감귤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에 따르면 2021년 기준 한 해 동안 감귤로 벌어들인 수익이 사상 처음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대한민국 감귤 전체 생산량의 99.9%, 재배 면적의 99.9%를 차지하고 있다는데 제주도가 감귤국이라 불릴만 하네요. 문헌에 따르면 최소 삼국시대부터 제주의 감귤 재배 기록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현재 우리가 즐겨 먹는 온주밀감은 120년 전에 프랑스의 한 신부가 처음으로 들여왔습니다. 감귤이 본격적으로 산업화된 건 1950년대 이후로 재일동포의 도움으로 재배 면적과 생산량이 급격히 증가해서 당시 사과를 제치고 1인당 최대 과일 소비량을 기록하며 드디어 국민과일로 등극했습니다. 이렇게 주요 소득원이 된 감귤나무를 제주도민들은 대학나무라고 불렀는데요. 감귤을 키워서 자식을 대학까지 보냈다는 의미인데 도민과 함께한 역사를 엿볼 수 있는 표현이죠. 1990년대엔 수입 과일 시장이 열리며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제주는 많은 고민을 합니다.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바로 겨울의 왕자 만감류입니다. 한라봉과 천혜향, 레드향 등 개성 있는 이름의 감귤이 만감류인데요. 완전히 익도록 오래 두었다가 수확한다는 의미죠. 뛰어난 맛으로 수익이 높아 재배 농가가 꾸준히 증가해서 15년간 생산량과 재배 면적, 재배 농가 수가 2배에서 3배 이상 성장했는데요. 제주 전체 감귤 재배 면적의 20.4%를 차지하는 만감류가 벌어들이는 조수입은 무려 36%입니다. 그 덕분에 전체 재배 면적과 농가 수는 2000년대 들어 꾸준히 감소했지만 수입은 3배 가까이 증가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엔 인공지능을 활용한 감귤 선별 작업이 이루어지는 등 1차 산업의 대명사 감귤 산업에도 4차 산업혁명의 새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신기술과 신품종이 계속 도입되며 경쟁력을 강화해 해외 수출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제주 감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과일입니다. 제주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이슈 엿듣기, 제주도청장치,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